네, 안녕하세요. 저입니다. 일단은 제가 오늘은 네, 피라밍크스를 오늘 샀고, 사서 왔고, 그래서 그거를 제가, 네, 네, 그 뭐냐, 언박싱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칼을 못 갖고 왔고요. 손을 뜨겠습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있고, 네, 뜯었네요. 칼 없이도. 상자 같은 거는 칼이 필요할지도 몰라도, 아, 이거 진짜 제가 한 번도, 파리 피라밍크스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영상 한 번 본 적도 없고. 근데 이걸 샀는데 겁나 뻑뻑할 것 같네요. 일단은 삼각대는 없고요. 예, 일단은 이거를 뽑았고 피라밍크스입니다. 일단 이것은 옆에 놔두겠습니다. 네, 막 던졌어요. 네, 일단은 이거 어떻게 돌리는지 모르고요. 완전 뻑뻑하네요. 아니, 약간 뻑뻑한 것 같은데요. 이게 아이큐 큐브거든요. 이거 어, 이거 어떻게 돌리는지 몰라요, 제가. 아, 이렇게 돌리는 거구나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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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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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저는 맞출지 몰라요. 그냥 twisting 같은 거 해보는 거입니다. 일단은 제가 어, 맞춰질까 이게? 네. 잠시만요. 네, 일단은 이게 어, 네, 트위스트만 몇 번? 어, 맞았다. 예, 이거 약간, 예, 일단은 뭐, 뭐 뻑뻑하면 윤활유 발라내면 되니까 일단 네, 이상으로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